청년 구직자들이여 도전하라! 꿈을 포기하기엔 너무 젊고 경험할 직업도 매우 많다. 열혈 청년들의 직업 체험기, 그리고 대한민국 고수들의 비법 전수까지. 청년 취업 프로젝트 일자리 탐험대, 지금 바로 대탐험이 시작됩니다. 오늘 체험할 직업은 세탁기능사. 이 직종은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시행하는 국가기술자격시험 중 세탁 부문에 합격한 전문가로 기본적인 세탁 작업뿐만 아니라 세탁 전후 처리의 모든 작업까지 담당하는데, 물 세탁, 드라이 클리닝은 기본, 다양한 용제나 세제로 의류의 얼룩을 빼고 훼손 부분을 보수하는 등 세탁물을 원형에 가깝게 보존하는 일을 한다. 그렇다면 이 직업을 체험할 구직자는? 오늘은 이 청년들이 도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남에서 온 30살 청년 전효성.
체력은 국력이다 라는 말이 있죠. 근데 기술도 국력이라고 합니다. 오늘 세탁 기술을 배우는데요. 처음에 세탁 기술이라고 들었을 때는 대체 세탁에도 기술이 있나 했는데 오늘 이 기술을 제대로 배워서 아무래도 이 세탁 CEO에 도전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박민아입니다.
결혼보단 직업이다. 야무진 구직자 박민화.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네, 오늘은 그 세탁 기능사에 대해서 체험해 볼 텐데요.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아직 감이 잘 안 잡히는데 오늘 한번 경험해 보고서 제가 그 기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세탁기능사의 세계로 출발! 여긴 인천 부평에 있는 세탁 전문학원. 이 학원은 구직자들에게 프로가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며 세탁의 전문성과 앞서가는 기술로 세탁과 수선 그리고 리폼에 관한 전문 교육을 실시하고 있다. 또한 창업 희망자에겐 맞춤형 컨설팅을 진행해 클리닝 업계를 이끌 전문 인력을 배출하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으로 2010년엔 고용노동부 산하 근로복지공단에서 전국 최고의 상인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다.
저희 학원은 이 세탁과 수선 리폼을 전문으로 가르치는 학원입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 자격증이 없으면 세탁소를 못하는 이런 이제 시대가 이제 올 텐데요. 지금 이게 지금 법안으로 이제 올해 상정이 되면 조만간에 언젠가는 자격증을 취득한 상태에서 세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학원에서 정확하게 기술을 배우시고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나면 세탁계에 입문을 하셔서 세탁을 전문적인 세탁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는 학원입니다.
이들도 전문 세탁인이 될 수 있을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세탁 기능사에 대해서 가르칠 원장 김성일입니다.
대한민국 세탁교육의 거장 김성일 원장.
이쪽으로 잠깐 오시면 제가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 해야 자격증을 따실 수 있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잠깐 오실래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과연 세탁업에 소질이 있을까? 세탁기능사 되기 1교시 섬유 구별법.
먼저 필기 시험을 통과를 하셔야 되는데요. 때문에
쉽진 않아요? 100점만 100점이에요, 그러면?
세탁기능사는 필기와 실기시험에 모두 합격해야만 자격이 있다는데,
와이셔츠는 말 그대로 드셔보셨어요? 와이셔츠?
네, 군대에서.
그렇다면 대한민국 세탁기능사는 모두 몇 명일까?
60점 이상이면 실기. 지금 그 세탁기능사 시험이 92년도부터 있었으니까 지금 20년 됐죠.
네.
그래서 지금 전국에 그 세탁기능사 자격증이 16,000개 정도가 발급이 됐다 그래요.
그러면 이게 국가 자격증이에요?
네, 이거는 그 산업인력공단에서 하는 국가 자격증입니다.
아,
세탁기능사는 응시자격 제한이 없는 국가기술 자격 중 하나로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고 있는데, 섬유 감별 작업과 다림질 작업, 의류에 부착한 얼룩 제거 작업에서 주로 출제되는 경향이 있다.
지금 제가 원단을 나눠드릴 테니까
네.
네.
지금 이 원단에는 1번, 2번, 3번밖에 안 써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하나 태우시고 거기에 맞는 게 있는지 찾아보시란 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았죠?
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비슷해 보이는 원단.
네. 그래도 이게
하지만 선생님께선 이 원단을 알아맞히라고 하시는데, 과연 일자리 탐험대 청년 구직자들 이 원단의 정체를 알아낼 수 있을까?
면이.
아유, 선생님 힌트 좀 주세요.
지금 여기서 불꽃이 있을 때 냄새가 안 납니다. 불꽃이 꺼져야 냄새가 납니다.
네.
네.
그러면 얘를 툭툭툭 쳐가지고 불을 끄시고요.
아,
냄새 맡을 때 여기다 갖다 대지 마시고 요 정도 놓고 손으로 당기세요.
아.
아하, 천을 태워서 그 냄새로 원단을 알아보라는 것. 선생님께서 미리 주신 자료를 참고해 열심히 원단을 밝히려는데 과연 누가 먼저 맞힐까?
이게 합성섬유야, 이게.
나일론. 아, 폴리예요?
예, 폴리. 자, 2번 태우시는 건데.
네.
2번 이거는,
네, 2번은 벌써 다 나왔어요?
됐어?
세웠어요, 2번. 알 것 같은데요, 이거?
뭐.
이거 잠깐 동물성 섬유.
그렇지, 또.
아,
이거,
털 타는 거네.
얘 털 타는 냄새 나는데 맞아.
네.
맞는데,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얘를 만져봐야지.
털 타는 냄새인데
얘를. 자, 남았어.
굳은 덩어리가 남는다. 이게 모폴리.
그렇지.
예. 아, 똑똑하다. <laughs> 똑똑하다.
아, 가능성 있어.
아, 모폴리.
모폴리?
자, 이제 3번 한번 태워봐요.
아, 어렵다.
3번.
<laughs>
쉽네. 어? 쉬워, 쉬워.
3번.
자질이 있어.
어, 쉬워, 쉬워.
일자리 탐험대 청년들은 이 자리를 통해 다양한 섬유의 세계를 조금씩 알아가는데, 이번엔 오랫동안 세탁 문화를 이끌어온 선생님만의 비법이 전수된다. 자, 과연 그 노하우는 뭔지 채널 고정.
자, 이제 여기가 이제 문제가 이제, 자, 4번. 4번이죠?
예.
4번 한번 해보세요. 걔를, 자, 지금 불 붙였죠?
네.
자, 얘가 지금, 자, 냄새.
이거 종이.
종이 타는 냄새인데, 종이 타는 냄새예요.
네.
근데 지금 쟤를 봐도 다 부스러졌어요.
네.
근데 지금 면하고 틀린 부분은 뭐냐면, 레이온은 약간의 면보다 광택이 좀 있는데, 침을 중간쯤에 끝부분에서 침을 묻혀가지고 한번 찢어보세요.
노하우는 바로 침묻히기. 보기엔 그래도 원단을 아는 단초가 된다는데,
아, 들어!
왜? 침, 뭐, 묻지라고 하셨잖아.
들어 죽겠네.
찢어보세요. 쭉 찢어지죠?
아, 진짜네요.
예. 그래서 이 레이온은 물을 묻으면 강력이 저하된다는 거죠. 면하고 반대로.
아,
면은 물을 먹으면 더 딱딱해지고 강력이 증가해요. 그래서 얘는 찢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면과 레이온의 차이를 그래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이제 많이들 해보셨으니까 요 두 장으로 실력 판가름 한번 해봅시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누가 잘하시는지,
예.
<laughs>
예.
예, 한번 맞춰보세요.
자신 없는데.
오늘 원단을 처음 공부한 청년들 불꽃 튀는 경쟁을 하는데,
그래도 그렇게 하면 실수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요.
자, 냄새부터 맡고, 제 모양 보고.
과연 누구의 실력이 더 좋을까?
견?
아, 있어봐, 한번.
아, 잠깐만.
아니, 먼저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견이에요.
아, 견 맞아요?
예. 자,
나 시험엔 강해.
냄새가 틀리죠. 머리 타는 냄새고, 그
예, 머리 털 타는
네.
다음에, 보니까,
냄새. 아, 지글지글 녹으면서 천천히 타네요.
예, 그 다음에 그게 좀 광택이 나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아, 견이.
예, 견입니다.
아,
견만큼 광택이 좋은 게 없어요.
예?
자, 그 다음에 거 이제 태워보세요.
시작하자마자 효성이 정답을 말하는데,
이거 그냥 마요.
아, 맞았어.
마.
나도 막 말하려고 했는데.
불 끄고, 태워요. 예, 어떻게 하신 거예요, 만지?
일단
일단은 구겨짐이 많이
예, 예,
근데 원래 생긴 게 일단 마같이 생겼는데
심하고,
예.
굵고 많이 구겨지네요. 이게 탈 때.
그리고 종이 타는
예,
예.
냄새도 나고.
정확히 알고 계시는 거예요.
예.
맞아요.
쉬웠어.
그 방법으로 하시면 합격하실 수 있어요.
아, 이거, 예. 이거 너무 쉬운 거 내주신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어려운 거죠. 면하고 마하고가 어려운 거죠.
아, <laughs> 어려운 거예요?
냄새가 같고 재가 같기 때문에 어려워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견이 마찬가지로 견도 광택을 볼 줄 아니까 지금 답을 맞추신 건데, 냄새 똑같죠?
네.
재 똑같죠?
예.
어차피 답은 없는 거 맞추신 거잖아.
배우니까 아는 거야, 배우니까.
그러니까 잘하신 거예요.
너도 호주 가서 해.
본인 실력이 아니에요.
호주 가서 세탁하자. 안 되겠다.
같이 할까요?
<laughs> 동업하자, 동업하자.
동업할까요?
그래. 돈은 네가 내고 내가 동업하자. <laughs> 기술은 내가 할게.
세탁기능사 되기 2교시 얼룩 빼기.
얼룩 빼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네.
지금 얼룩 빼기는 지금 그 약품에 관해서도 아셔야 되고 섬유 오염에 대해서도 아셔야 되겠죠.
네. 네.
자, 얼룩 빼기 실기시험 대비 약품 사용법이라고 정리를 제가 임의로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약품을 알면 웬만한 얼룩은 다 뺄 수 있다는데 과연 어떤 것인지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배워보세요.
지금 요런 약을 가지고 오염 5개를 빼야 되는데 약품을 사용할 때는요, 1차 먼저 가서 선행 작업을 하는 약이 있고, 그 다음에 2차가 가가지고 완결을 짓는 방법을 써요.
네. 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보다는 완벽하게 오염을 뺄 수가 있는데, 만약에 볼펜이다.
네.
볼펜은 시험에 꼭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면 우리한테 가장 많이 묻는 오염이죠.
네.
이 볼펜을 지울 때 이 BA라는 걸 갖고 지우거든요.
네.
네.
근데 얘가 가서 1차 작업을 하고, 얘가 1입니다.
네.
1차 작업을 하고 얘가 2차 작업을 하면 쉽게 빠져요. 근데 얘가 안 하고 얘만 가지고 빼려고 그러면 어려워요.
아. 아.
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오염이 있으면 음식류가 있어요.
네.
네.
음식류. 우리가 먹는 거죠. 음식류는 중성세제가 가서 선행 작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산성으로 만들어진 약품이 필요하면 얘가 오면 됩니다.
음.
주로 어디? 커피. 그죠? 커피도 산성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주스 종류 이런 것들이 다 산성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선행 작업을 하는 약이 꼭 있어야 된다.
자, 그럼 얼룩 빼기를 실습해볼까요?
예, 지금 여기 막 동글동글하게 그려놓은 게 볼펜이에요.
네.
여기 지금 볼펜을 한번 제가 프린트 해준 거에 한번 보세요.
예, 로드유.
자, 노드유라고 돼 있죠?
예. 네.
자, 여기 보면 이거 로드유라고 돼 있죠?
아, 네.
기름 종류예요?
얘가 기름 종류인데 지금 어디다 쓰는 거냐면요, 정밀기기 세척제예요.
아.
아,
그러니까 아주 미세한 먼지가 들어가면 안 되는 곳 있죠. 무슨 지금 그 우리 반도체 같은 데 가면 먼지가 있으면 안 되는 데 있죠.
네. 네.
네.
그런 데에 아주 정밀한 기계 세척제로 사용하는 건데, 얘는 밀도가 높아가지고 밀어내기를 잘해요. 그래서 세탁소 하는 사람, 우리 졸업생들은 오염을 뺄 때 잘 안 빠지는 거에 1차 약품으로 얘를 사용을 많이 합니다. 얘를 가지고 이렇게 칠하면 얘만 가지고도 거의가 없어집니다. 자, 이제 조금 보세요. 자, 얘를 쭉 칠해 놓는데 자, 얘만 가지고도 지금 없어지죠?
네.
네.
그런데 이 정도 없애놓고 얘를 다시 BA가 갑니다. 부실알코올이.
네.
부실알코올이 위에 가서 얘를 씌우면 지금 문지르는 사이에 다 없어졌어요.
네.
아,
그죠?
네.
그래도 조금 남았다? 그러면 얘를 가지고 이렇게 치는 거예요. 자, 여기 약간 남았죠?
네.
그러면 다시 어디로 가?
로드.
로드유.
로드로 가고 BA 가고. 자, 한번 해보세요.
일탐 청년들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열심히 해보는데 하하, 정말 마술 같은 일이 벌어졌다. 조금씩 볼펜의 흔적이 사라지기 시작하는데
근데 왜 문지르질 않고 이렇게 치는 거예요?
아, 문지르지 많은 거는 섬유의 손상이 가지 말아야 됩니다. 이게 지금 비비면 지금 여기에서 보풀이 막 올라오겠죠?
네.
그러면 섬유가 손상돼서 손님한테 하자가 걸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제거하는 방법은 이렇게 두들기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청년들이 아까보다 더 열심히 두드리는데 이처럼 얼룩을 빼는 기술은 과학적 지식과 오랜 세탁 경험이 있어야 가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지운 다음에 이걸 세탁만 그냥 하면 지워지는 거예요?
아니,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상태로 이거는, 이게 이 상태면 점수가 만점이에요.
만점을 받은 얼룩 제거 실력입니다.
이거 하나 들고 고춧가루 묻은 거 하나 들고 어디 있지?
예.
이 중상세 들고 지하철 가서 팔아야 돼.
예.
Good idea.
효성씨, 지하철 내에선 물건 판매가 금지라고요. 그런데 효성씨, 갑자기 무슨 일이죠?
옷에다 직접 해도 돼요?
이게 뭐 묻은 건데?
해보세요.
아니 그거 묻은 것 같아. 아까 순댓국 먹다가.
아, 지금 제가 설명을 하나 드릴게요.
네. 아니 아니.
우리나라 음식 문화에는 복합오점이 많아요. 왜?
아, 네.
탕이 많아요, 탕.
네.
탕에는 뭐가 들어가요? 물과 고기 기름.
물과 고기름.
네.
그죠?
네.
그러면 이게 복합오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자, 우리가 기름이 위에 떠요, 물이 위에 떠요?
기름 있겠죠.
기름이.
기름은 더 뜨죠?
네.
그러면 기름을 제거하고,
벤젠.
아,
지금 보면, 그거는 이제 붙이려고 하고 해도 되는데, 지금 만약에 여러분 짜장면 있죠, 짜장.
예.
네.
네.
짜장 먹다가 한 번 잘 안 빠져요.
예.
근데 이걸 어떻게 빼느냐면, 짜장을 뺄 때 위에 있는 기름을 걷어내고 밑에 수염을 빼야 되는데, 그냥 세탁을 해서 그냥 빨으니까 안 빠지는 거예요.
예.
왜? 기름이 위에 둘러치고 있다.
아, 그럼 이거 벤젠 해야 돼요, 먼저?
막을 형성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벤젠으로 하셔도 됩니다.
지금 해도 돼요?
예, 이 벤젠은 굉장히 안전한 약이에요. 어떤 섬유에도 어떤 염색에도. 근데 이제 벤젠이 위험한 데는 어디가 위험하냐? 저게 이제 까질 수도 있습니다.
손.
지금
아, 진짜요?
이거요? <laughs>
아, <laughs> 아,
이게 이 벤이기 때문에, 예, 지금 그거는 아직 강의가 안 돼서 잘 몰라서 지금 그래도 지금 그 상태는 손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다음 BA를 하세요.
효성이 열심히 지우자 이참에 민화도 옷에 묻은 오염을 깨끗이 제거하는데
빼는 데는 조금 능력을 가지니까.
내 옷부터 좀.
다시.
얼룩 제거하는 게 좋네요.
예.
점심으로 아까 순댓국을 먹었더니
아, 이상하다.
깨끗하게 지워졌어요, 저는.
아, 진짜?
이 정도면 지워진 거 아니야?
어, 난 안, 난 어떻게.
자, 이처럼 실생활에 유용한 얼룩 빼기 수업 중 이번엔 어떤 얼룩을 제거할까?
네.
자, 얘는 뭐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립스틱?
예, 립스틱, 요걸 립스틱은 침 묻혀갖고 이렇게 묻혀보면은 이렇게 손에 묻어납니다. 이렇게. 이 립스틱은 뭘로 지우라고 돼 있나 한번 보세요. 뭘, 네, 또.
모두유, 중성세제.
그렇지. 그러면 없어져요. 해보세요.
더 이상 얼룩 때문에 난처할 수는 없다. 이처럼 깔끔하게 얼룩을 제거할 수 있는데, 하지만 꼼꼼하고 섬세함은 기본, 조심성 있게 작업해야 하는데, 그렇다 보니 세탁기능사는 남성보단 여성에게 더 잘 어울리는 직업이지 않을까?
근데 보니까 약간 좀 꼼꼼하게 해야 되는 게 많아가지고 주로 이거 세탁 기능사를 하는데 남자보다는 여자들이 더 많이 배우나요?
예. 예. 여자분들이 많이 응시를 하는 편인데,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꼼꼼은 한데, 이제 아이롱 작업에 가보면 남자들이 아이롱을 못할 것 같으죠?
네. 네.
아이롱은 남자들이 더 잘합니다.
셔츠 다리기.
<laughs> 예. 근데 오염 빼는 거는 여자분들이 더 잘하세요. 그게.
그러니까 부부가 같이 배우면 더 좋겠네요.
그러니까 내가 그 항상 부부가 같이 배우면 환상적인 직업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금상첨화.
예, 금상첨화라는 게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부부가 같이 배우셔서 여자분하고 같이 호흡을 맞추시면 증대된다 이거예요. 효과가. 예, 그러면 수입도 증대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해보셔야 될 거는 이제 만점 받으셨으니까 기분 좋게
네.
네.
와이셔츠 내리는 대로 합시다.
네.
예.
네.
아, 네.
세탁기능사 되기 3교시 다림질 배우기.
자, 지금 이제 아이롱을 다림질이라고 그러죠. 다림질 하는 거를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 자, 다림질은 몸에 힘이 들어가면 오래 이 직업을 할 수가 없어요. 자, 몸에 힘으로 아이롱을 하는 게 아니고 이 아이롱이 가는 대로만 손이 따라가야 되고 왼손은 항상 아이롱 앞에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 다림질 하다 보면 이렇게 겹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냥 아이롱이 이렇게 쑥 지나가면 이게 찝히죠.
네. 네.
네.
아, 네.
예, 이게 찝히는데 이 찝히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이롱이 가게 되면 손이 항상 앞에 가서 정리가 가야 돼요.
아,
이건 따라만 가면 돼요. 이렇게. 이제 시험에 와이셔츠를 데리는 거니까, 자, 와이셔츠를 데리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네.
자, 이 어깨선을 먼저 내리는데요.
네.
이 어깨선을 먼저 내릴 때 여기에서 잡고 얘를 탁 터세요. 탁 털면 카라가 이게 동그랗게 섰죠.
네.
네.
야, 트 상태에서 얘를 이만큼 던져갖고 얘를 이렇게 끌어 잡아당겨 오는데, 끌어 잡아당겨 오는 이유는 이 밑에 구겨져 있던 거를 펴지게 하기 위해서
쳐주게.
네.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카라를 동그랗게 말아놓고 여기를 이렇게 해서 밑에를 피고, 자, 이쪽도 이렇게 해서 밑에를 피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네.
네.
아이롱을 잡을 때는 파지법은 이렇게 뒤를 잡고 살짝 엄지손가락만 올리면 됩니다.
네.
네.
앞에 가서 이걸 잡으면 나중에 이쪽에 근육이 무리가 가요. 그러니까 이 뒤쪽을 잡고 이거는 얌전하게 얹어놓고 스팀을 줄 때 이렇게 푹푹푹 쳐갖고 위로 새는 게 보이죠?
네.
이게 위로 새게 보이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자, 스팀을 주는 둥 말도 주는 둥 말도 주는 둥 말도 이게 내가 아이롱을 하게 되면 스팀을 주는 건지 안 주는 건지도 모를 정도로 와이셔츠를 데리는 거 이제 시작을 할 테니까 잘 보세요.
네.
자, 왼손이 지금 이 밑에 접치는 게 있는지 지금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자, 정리해놓고 아이롱을 딱 든 상태에서, 자, 아이롱을 들었어요.
네.
든 상태에서 여기 지금 단추 부분 있죠?
네.
자, 아이롱을 여기다 갖다 살짝 갖다 대고 얘를 살짝 틀면 여기가 팽팽하게 펴집니다. 자, 여기를 동그랗게, 그죠? 자, 이 상태로 가놓고, 자, 아이롱이 일로 돌았어요.
네.
그럼 왼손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구겨진 걸 펴줘요.
앞에 선행을 하라 그랬지. 가서 피면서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남는 부분들이 보통 보면은 그 원단이 남는 부분을 이를 쓸어버리세요. 얘를 이렇게 잡아서 여기를 펴주고, 자, 이쪽으로 갈 때는 아이롱이 이렇게 와도 되지만 여기를 보고 가야 되니까 몸을 돌릴 때는 다리가 이게 이 상태로 같이 돌아갑니다. 자, 보세요. 몸이 같이 돌아갑니다. 자, 이쪽으로 같이 돌아요.
네.
자, 제가 돌릴 때 같이 도세요. 네, 이렇게 돌아요. 몸이. 자, 같이 돌아서 여기서 얘를 잡고, 얘를 잡고, 얘를 잡아서 이렇게 내려주면 이 어깨는 끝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여기서 이렇게 살짝 틀어서 잡아준 다음에 여기 가서 얘를 잡아준 다음에 여기 가서 얘를 잡아주고 몸이 틀어진 상태로 가서 얘를 여기까지 가서 왼손이 또 얘를 피고 왼손이 여기 가서 또 이 단추를 잡아서 이렇게 돌리면 이 어깨는 끝난 거예요. 됐어요? 자, 얘를 데릴 때는, 자, 여기서 이렇게 얘를 겨드랑이에다 손을 넣고 얘를 살짝 당긴 상태에서 탁 치면서 보고 데리고 탁 치면서 보고 데리고 얘를 말려야 됩니다. 갔다가 오면서 얘를 이렇게 돌리면 돼요. 얘를 갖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동그랗게 말립니다. 말렸죠?
네.
자, 그래서 얘가 손목에 차였을 때 얘를 다시 이쪽으로 다 밀어넣습니다. 똑같아요, 방법은.
네.
자, 그 다음에 시험에 가면 지금 소매 점수 따로, 카우스 점수 따로, 앞판 점수 따로, 등판 점수 따로, 카라 점수 따로예요. 5가지 점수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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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긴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다 완벽하게 데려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소매를 데렸으면 여기 주름이 있죠?
네.
네.
여기도 주름이 있어요. 그러면 주름을 딱 털어서 여기다 놓고 여섯 개 쭉 잡아 당겨서 얘만 깝니다. 얘만 까요. 근데 여기가 세탁해놓고 나면 여기가 쪼글쪼글하죠.
네.
얘를 펴야 돼요. 손을 갖다 대놓고 얘를 갖다 살짝 펴놓고, 자, 왼손이 가서 얘를 겨드랑이에다 놓고 얘를 살짝 당겨줍니다. 이렇게 쭉 펴지죠?
네.
그러면 이렇게 가요. 자, 올라갑니다. 자, 왼손이 항상 앞에 가죠? 자, 여기 이 부분은 여기가 쪼글쪼글한 부분도 있고 여기가 쪼글쪼글합니다.
네.
세탁을 해놓고 나면 그리고 만나는 부분 있죠?
네. 네.
네.
이 등판과 여기 만나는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당겨도 안 되고 이렇게 당겨도 안 되고 대각으로 당기는 거예요. 얘를 일로 밀어버리고 와야 되죠.
자, 해보세요.
다리미에 관한 전반적인 수업을 마친 청년들.
살짝만.
드디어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며 실습을 하는데, 자, 그럼 이젠 혼자서도 잘할 수 있을까?
자, 여기 잡으세요. 자, 이제 두 분 중에 이제 어느 분이 잘하시는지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네.
네.
네, 배우신 거 잊어먹지 않았죠?
네.
자, 와이셔츠 하나씩.
네.
자, 이쪽에 잡으시고.
네. 잠깐만요. 이게 덜 구겨진 것 같은데요?
그 여자분한테 양보 좀 하시지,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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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승부의 세계는
<laughs> 예, 막 보이세요.
막 이렇게.
승부.
자,
아, 잠깐만. 아, 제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됐어요? 됐어요. 나요, 이제.
자, 싸우지 마시고, 자, 실력만 보여주면 돼요.
알겠습니다.
누가 잘하시는지 한번 해보십시다.
예.
시작!
아, 시작이에요?
네. 제가 시간 찍을게요.
일자리 탐험대 청년들, 다리미를 든 순간 온갖 정성을 들인 선생님의 가르침은 모두 잊고 허둥지둥대는데, 그동안 일자리 탐험대를 통해 다양한 직업을 체험한 청년 구직자들. 어느덧 이번이 마지막 체험. 그렇다면 세탁 기능사로선 재능이 있을까? 끝까지 지켜봐 주길 바랍니다.
자, 그만하겠습니다. 지금 등판 그렇게 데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데리면 큰일 나. 지금 등판 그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 보면 그렇게 데려도 되는 줄 안단 말이에요. 큰일 나는 거예요. 그거 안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실수한 걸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봐요.
네.
지금 여기 보면 지금 이렇게 찝혀 있죠.
네.
이게 찝히면 나중에 이걸 물 뿌려서 지워야 되면 시간이 경과돼 버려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걸 만들지 않기 위해서 넓게 잡아서 얘를 어디다 갖다 놨어요?
예. 밑에.
자, 얘가 이만큼 왔어요. 그럼 얘가 이 밑으로 떨어지면 여기, 그렇죠.
여기만 다리지 말고 여기를.
여기만 데리는 거니까. 여기는 데릴 게 아니니까. 지금 여기까지 와서 지금 얘가 이렇게 찝힌 거란 말이에요.
왜 그랬어?
아시겠죠?
네.
예.
네, 지금 여기는 소매를, 저쪽 소매를 데리고 이쪽 왼손으로 와야 되는데 왼쪽으로 안 오고 등판으로 갔는데 등판이 잘못됐죠?
<laughs> 급했어요. <laughs> 그쵸, 급해서 그랬습니다.
예. 예, 급해서 그렇죠.
예.
이게 원래 시험장에 가면 시간이 촉박하니까 그래서 실수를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러지 말라고 제가 이미 한 거예요.
예. 아, 잘하셨어요.
그렇죠.
잘하셨어요. 그렇게 하면 떨어진다고.
<laughs> 예, 그렇게
교육의
예, 예.
떨어지니까.
중요성이.
예. 예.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신 것들 중에 지금 보니까 두 분이
네.
네.
이 강하신 부분이 따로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다 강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오늘 처음 경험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처음 경험하신 것 중에서도 따로따로 특색이 있다는 얘기예요.
아, 예.
강한 부분이 있다는 얘기지. 예? 그 강한 부분을 서로 합치시면 되는데 어떻게 하실래요?
아,
같이 하실래요?
아니요,
아니, 안
아, 안 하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안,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알았어요?
예.
자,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했던 이론, 그 다음에 실기에서도 세 가지, 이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점수가 잘 갖춰져 가지고 시험을 한번 볼 수 있으면 시험을 보셔서 합격하시면은, 야, 내가 세탁을 한번 해서 원장 하신 말씀대로 비전을 한번 가져볼까? 이런 생각도 한번 가져볼 수 있다고요.
자, 오늘 수고들 많이 하셨는데,
아, 네.
네.
예, 힘들죠?
<laughs> 네.
아, 네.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이게 이제 오늘부터 집에 가시면 이제 맨날 이제 세탁물만 쳐다보게 될 거예요.
아, 예.
엄마가 세탁 잘해줬나 못해줬나.
네.
예. <laughs> 근데 그리고 오늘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저는요, 처음에 봤을 때 세탁 그냥 기계에 맡기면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예.
근데 사람 손이 이렇게 많이 갈지 몰랐어요.
예, 예. 예.
근데 하니까, 아, 이 정말 전문가가 돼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음. 아유, 고맙습니다.
예.
저도 좀 마찬가지로 원래 이제 세탁소라고 하면은 뭐 기술이 있는 거라고 크게 생각을 안 했었는데 뭐 공부도 그만큼 많이 해야 되고 전문적인 기술도 필요하기 때문에 교육을 받은 사람이 하면은 그만큼 더 뭐 수입뿐만 아니라 자기 일에도 되게 보람된 느낌을 원장님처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예. 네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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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오늘 보는 것처럼 정말 기술적인 노하우가 딱 필요한 직업이라고 딱 생각해요.
예. 아유,
네, 저는
네.
저는, 예, 오늘 감사합니다.
그래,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직업의 고수와 청년 구직자의 소중한 만남, 청년 취업 프로젝트 일자리 탐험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